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지난주부터 2차 전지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악화되는 상황에서 결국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 쇼크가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가 무너지면서 국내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대다수의 성장주 성격의 업종들, 특히 로봇을 비롯해서 AI, 그 밖에 바이오테크 기업들, 성장주 성격의 업종들이 죄다 너무 어려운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뜩이나 또 이렇게 좀 어려운 실정에서 지정학적 리스크에 취약한 국가인데, 최근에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의 전쟁 이슈가 조금 더 확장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이슈가 좀 불거지면서 다시 한번 국내 증시 좀 내부적으로 또 분위기가 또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확실한 거는 국내 증시와 가장 유사한 생태계를 보이고 있는 대만각공 같은 경우는 지금 연일 신고가 경신, 오늘도 2% 가까이 추가적으로 올라오면서 신고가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증시는 여전히 특히 코스닥 같은 지금 기술주가 많이 몰려있는 증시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지금 어려운 시기를 좀 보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총선도 좀 앞두고 있고 거기다가 중동 전쟁 확산에 대한 리스크도 여전히 상존을 하고, 또 미국 CPI까지도 발표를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시장은 참 안 좋아요. 코스피가 그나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지수를 좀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코스닥 증시가 상대적으로 지금 4월 들어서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지금 4월 내내 지금 하락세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한 해 중에 가장 중요한 또 1분기 실적 시즌이 도래를 했습니다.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오늘 현대로템이 실적 기대감이 또 올라오면서 신고가가 또 나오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그러니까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통틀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1분기의 실적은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겨지죠. 아무래도 한 해를 판가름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지표다 보니까 또 컨퍼런스 콜에서 많은 얘기들이 또 나오기도 하고, 결국에 보시는 바와 같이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LG엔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음 주부터 한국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주요 기업들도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이 도래를 하는데, 한국은 이제 시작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처럼 투자 심리가 악화되고 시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만약에 실적이 좀 미스가 났을 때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LG엔솔처럼 크게 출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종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신중하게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 5% 공략주 역시도 당연히 지금 1분기 실적 시즌에 맞춰서 포커스를 맞춰서 좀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오늘도 역시 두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 바로 넥센타이어라는 종목입니다. 이미 작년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말도 안 되길 정도로 너무나도 잘 나왔죠, 실제로. 보시는 바와 같이 2023년도 매출도 2조 7천억, 영업이익도 1,800억, 거의 1,900억 가까이 나오고, 순이익 역시도 1,000억 원이 나오면서 그동안 참 문제시되었었던 원자재 가격, 운송비 하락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재작년 그리고 2021년 실적이 전반적으로 많이 좀 다운되어 있었는데 수익성이 확실히 개선되기 시작했고, 특히 타이어 3인방 중에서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 마진율을 달성을 했거든요. 근데 작년 컨퍼런스 콜에서 이게 타이어 업계가 전반적으로 올해, 그러니까 올해 2024년 연간 계획을 꽤나 낮춘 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라든지 완성차의 수요 둔화 자체를 좀 미리 반영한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차세대 해외 거점 투자로 체코 공장 역시도 지금 증설이 완료된 상태고, 그로 인해서 결국에 각종 유명 자동차 브랜드가 위치해 있는 유럽 권역에서 공장 증설이 완료가 됐다라는 점 역시도 상당히 고무적이고, 결국 캐파가 확대되면서 연간 생산량만 하더라도 무려 기존 550만에서 지금 내년, 그러니까 2025년까지 1100만 톤, 그러니까 거의 한 2배 가까이 증설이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미국까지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미국까지 추가적인 증설을 지금 예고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까지 증설이 또 완료가 되면 그동안 고질적으로 문제시되었었던, 그러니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들쑥날쑥한 운임비 때문에 운임비에 따른 리스크 요인까지 해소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면 어쨌건 외형은 계속 성장을 해왔고 그동안 문제시되었었던 수익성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유럽 권역 더 나아가서 미국까지 확장이 되면서 꽤나 중장기적인 실적 개선세가 계속 어느 정도 담보가 된다라는 거죠. 당장 근시일 내에 실적 모멘텀도 분명히 좀 존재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넥센타이어의 이런 파격적인 행보를 놓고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중장기적인 보유 관점 역시도 꽤나 미래가 좀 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완성차 업종들보다도 넥센타이어의 중저가 라인업들이 너무나도 괜찮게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거기에다가 가장 문제시되었던 점들이 지금 하나둘 보완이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한국타이어 같은, 물론 한국타이어 역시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지난번에 경영권 분쟁 관련한 이슈들 때문에 당장에 좀 수급이 어느 정도 좀 꼬인 바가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대적으로 하방 대비 기대 수익을 좀 놓고 봤을 때는 타이어, 그러니까 금호 타이어까지 3사 중에서, 타이어 3사 중에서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넥센 타이어가 가장 top tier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5% 공략주로 넥센 타이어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바로 애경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화장품주들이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관세청에서 발표한 1분기 수출액이 너무나도 괜찮았죠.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21%나 증가를 한 바가 있고, 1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역대 최대 규모를 쓰면서 주요 화장품 관련주들이 분위기가 꽤나 괜찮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국내 규모가 가장 큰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엘지생활건강 주가는 너무나도 좋지 않죠. 실제로 영업이익 역시도 작년에 아모레퍼시픽이 영업이익이 44%가 감소하고 엘지생활건강 역시도 영업이익이 500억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거 57%, 수치로는 57%가 감소가 된 건데, 결국 이 두 기업 모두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LG생활건강 두 기업 모두 중국의 의존도가 높았었기 때문에 엔데믹 이후에도 실제로 중국의 실적이 회복되지 못하고 계속 좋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실제로 중국에서 1분기 행사 매출만 해도 이미 전년 대비해서 20% 이상 호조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기타 주요 진출국인 베트남, 일본, 그리고 북미, 미국에서도 지속적인 성장 중에 있고요. 확실히 지금 화장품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디지털 채널 중심의 판매가 시작이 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전 세계적인 트렌드 자체가 고가 프리미엄 화장품보다는 지금 중저가 브랜드 제품들이 실제로 인기몰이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 따른 방어 역시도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물론 고가 프리미엄 상품들도 있지만 아모레퍼시픽과 LG생건과 다르게 중저가 라인업들도 꽤나 많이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애경산업의 주가도 어느 정도 방어가 나타나고 있는 상태고, 실제로 작년 역시도 실적이 너무나도 좋았죠. 올해 역시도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외내형 모두 성장에 대한 포인트들이 좀 갖추어지고 있기 때문에 애경산업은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 내에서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이상적인 수익을 좀 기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장 내에서 테마, 산업 내에서 두드러지게 부각되지 않고 조금은 조용하게 추세를 좀 영위해 나갈 수 있을 법한 종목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의 5% 공략주로 좀 두 번째 종목 애경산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확실히 박자를 맞추기가 어렵고, 그리고 더군다나 아까도 앞전에서 말씀드렸지만 성장주들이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접근하는 그러한 종목들은 체감지수 단에서 너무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트레이딩을 이것저것 많이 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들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시장에서 많이 막 부각되지 않고 있고 좀 조용조용하게 좀 올라올 수 있을 만한, 그리고 1분기 실적이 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실적에 대한 미스가 좀 없을 법한 종목들 위주로 당분간 좀 매매를 진행하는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나라는 말씀을 좀 마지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한 주 잘 대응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